예, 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의 가치 13탄으로 꿈은 스마트 구글 안경과 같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선생님, 구글 안경의 특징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그 구글 안경이라는 것은 우리 그 안경이 있잖아요.
네네.
안경을 낀다는 것은 뭡니까? 눈이 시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안경을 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지금 그 안경을 끼고 있지만은 이 안경을 끼고 있으면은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네네. 네.
장점으로서는 안 보이는 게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예예.
비가 온다든지 조금 이렇게 수증기가 뭐 있을 때는 안경 잘 안 보이거든요.
예예.
그렇지만 그래도 뭐 어차피 안경이 없는 사람은 수증기가 끼든 안 끼든 잘 안 보입니다.
네네.
근데 구글 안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 안경을 끼고 있잖아요. 우리가 도로 있잖아요. 도로.
네네.
도로를 이렇게 보면 우리는 노면 상태를 잘 모르잖아요.
예예.
일반적으로 보면은 뭐 일반적으로 괜찮은데 가을 이상 겨울, 초겨울쯤 되면 어떻습니까? 조금 노면이 얼었을 때 있잖아요. 새벽이라든지. 그럴 때 만약에 차가 가면 미끄럽지 않습니까?
예예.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걸 잘 모르잖아요.
예예.
비가 오면은 또 어느 정도 이게 좀 미끄럼 현상이라든지 눈이 와도 미끄럼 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예예. 예예.
그리고 오늘 날씨가 앞으로 어떻게 한 시간 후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예예.
이럴 때 만약에 구글 안경을 가지고 끼고 있으면은 이 노면 상태를 알기 때문에 운전하는데도 약간 그 속도라든지 이런 걸 적당하게 할 수가 있고, 하늘을 보면서 한 시간 후에는 비가 올 것 같다.
음. 네네. 음.
하늘의 일기예보를 알 수 있는 그런 안경이 있답니다.
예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미리 알잖아요.
예예.
그렇다는 것은 우리 자동차 운전하잖아요.
예예.
그 자율주행 같은 데 보면은 그 자동차가 스스로 노면의 미끄럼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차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바로 구글 안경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꿈과 구글 안경의 공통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를 지금 그 안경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것을 안경을 보고 이렇게 판독을 해내는 거잖아요.
예예.
뭐 예를 들어 군대 가보면은 적외선 그 안경이 있어요.
예예.
적외선 필터라고 있는데, 무월광시, 그러니까 달이 없을 때 보면 사방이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예예.
그렇지만 이 무월광시 아무것도 없는 속에서도 이게 상대 적을 동태를 살필 수 있거든요.
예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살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거잖아요.
예예.
꿈 마찬가지입니다. 꿈 자체도 우리는 이렇게 뭐 상대 마음을 우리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사람의 꿈 속에서 나와서 행동을 하는 거 보면 내가 어떤 뭐 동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어떤 저 사람 A라고 하는 사람하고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 A가 안 나오고 C가 나왔다 하면 쳐봅시다. 그럼 A의 마음을 모르지만 C의 마음은 평소에 잘 알고 있다고 쳐볼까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저 사람은 꿈속은 C를 나왔지만은 동업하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은 C의 마음 같구나.
예, 예.
C가 조금 약간 사기를 잘 치는 사람 같으면 동업하는 사람이 그 A를 대신해서 C로 보여주는 거고요.
네네.
그 우리 어떤 데 보면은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있잖아요. 뭐 장군은 뭐 이순신 장군 같은 뭐 김명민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신해 주잖아요.
예, 예.
대신해 주기 때문에 그 어떤 연기를 잘할 수, 이순신 장군 대신해 주잖아요.
음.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구글 안경을 대신해 줄 수 있는 그런 것 같은 뭐 공통점이 바로 그거를 보듯이 이제 안경을 끼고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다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꿈속에 우리는 평소에는 알지 못하지만은 꿈속에 들어가 보면 구글 안경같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했다, 뭐 주식은 어떻게 했다, 이걸 아는 거기 때문에 구글 안경 같은 어떤 그 특징이 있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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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꿈을 가지고 구글 안경이 이렇게 모든 길이 좀 낭떨어지다.
예,
예를 들면 차 운전을 하다가 그 뭐 여기는 좀 미끄러운 상태다 그러고 안내가 자동으로 나오듯이 요 꿈을 가지고도 미래를 말하자면은 우환을 막아주듯이 이 꿈을 가지고도 미래 우환을 막을 수 있다는 그런 말과도 같나요?
예, 예. 그래서 평소에는 우리는 눈을 뜨고 볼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미래라든지 뭐 또 어떤 우리가 저 사람 상대의 마음을 안다든지 하는 거 알 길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꿈에서 나타나는 걸 보고, 아, A라는 사람은 나는 전혀 모르는데 저 사람 내게 동업을 하려고 제의가 왔다.
어, 예, 예.
그럼 내가 경제가 되기 난처할 때는 동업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음,
그죠?
그렇죠.
망하는 것보다 낫다. 그런데 저 사람 대신에 꿈속에 C가 나타났다. C는 내한테 평소에 사기를 잘 쳤다.
예.
그렇다면 저 A라고 하는 사람 내한테 아주 달콤한 소리를 해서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나하고 연결된 사람의 돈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꿈이지만은 그걸 안경처럼 이거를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러면 꿈의 응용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 응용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그 꿈이 있잖아요.
예, 예.
꿈을 상징성을 잘 이렇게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어떤 데 보면 사람이 나오는 뭐 죽은 아버지가 나왔다, 뭐 엄마가 나왔다, 뭐 안 그러면은 평소에 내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꿈에 나왔다, 아니면 동물이 나왔다, 이런 것을 어떤 그 상징을 나오잖아요. 그 상징을 뭐 잘, 그러니까 평소에 동물이라도 내가 개 같으면 개, 고양이면 고양이와 내가 평소에 되게 뭐 친했다든지 좀 내가 잘 돌보아 줬다든지 했을 때는 어떤 사람이 나왔을 때는 그 사람이 내가 돌봐야 주는 경우가 생기고, 그 고양이가 나에게 뭐 아주 좋아라 하고 이렇게 하면 나에게 좋아하는 그런 충성도가 있는 사람이 나온다든지, 이런 것이 바로 구글 안경처럼 우리가 미래를 미리 체크를 해서 상징성을 풀이를 잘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상징성을 잘 찾아야 되는 그런 교육이군요, 이게.
그렇죠.
예, 잘 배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나는 사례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